안녕하세요. 유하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건데, 오, 그럼 시작할게요. 유령의 집, 무인도 보주기, 용의 탑, 닫기. 저는 이거 안 되네. 이거 해보자, 해볼게요. 따라라라라. 제가 모바일로 해가지고 갑자기 핸드폰으로 해요. 그래서 좀 렉이 좀 걸릴 거예요. 아, 까고 싶다. 깔까? 깔까? 해야겠어요. 검객. 검객 해볼게요. 어머나! 오, 이게 왜 이래? 와, 좋다. 이거는 있어야 하는데 원래 있어야 하고 여기다. 통, 통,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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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저는 그래도 피자가 쉬운 것 같나요? 이거 볼까? 300K 광고 보도 볼게요. 뭐지? 빨간 팀, 파란 팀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건가? 응? 이렇게요? 오, 파란 팀 잘한다. 오, 다 파란색으로 만들어 보는 것 같네. 팡! 가시머리. <laughs> 이거고. 오, 신기한 얼굴. 체크건배. 고양이. 할 게 있나? 여기서 할 게 있나? 뭐야, 잠깐만. 없다. 있다, 있다. 이거 해볼게. 이상하지만. 이거? 뭐 할까요? 이거에다가 아, 또! 됐다. 오! 오. 오.
이게 원래 있었나? 오케이. 어울리는 걸 찾을 것 같아. 이거? 그거, 이거. 우와, 진짜 잘 꾸몄다. 이렇게. 우와, 진짜 잘 꾸몄는데요, 제가 이거? 완전 패션에 딱 맞아요. 아닌가? 아닌가? 그러면, 뭔가 잘 어울려요. 옷과 머리와 신발과, 그리고 눈. 그렇게 엄청 잘 어울려요. 와, 그래도. 와, 진짜 잘 꾸몄다. 제가 했지만요. <laughs> 제가 무한의 계단 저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게 누구냐면 바로 밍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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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사랑이랑 무한의 계단 첫 1을 할 때 사랑이랑 친구 있다고 했죠. 제가. <laughs> 오, 밍모님이 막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렇게 해바라기가 있는 이유는 뭔가 이것만 하면은, 좀 못생길까봐 이렇게 한 것 같은데. 50원만 벌고. 님 그거 아세요? 무한의 계단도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거 누구나 다 알고 계시죠? 알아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 <laughs> 저도 알고 있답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아니, 이거 두 개가 있대요. 뭔지 알아요? 이거 금도 있고 은도 있고 참 많은 건 있는데, 참 많은 게 있는데, 어? 참 많은 게 있는데 금이랑 은이 있대요. 읽은 PC도 있고. <laughs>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오, 이렇게. 오! 어머나. 피자 배달로 캐릭터를 바꿀까? 아니면 이걸로 바꿀까? 아, 이건 좀 아니다. 이걸로 해야겠다. 아! 뭔 개소리야. 어머나, 알겠다. 일단.
참 목소리가 좋으네요. 제가 무한의 계단 연습을 좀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잘하거든요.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이렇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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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가 이렇게 돼서 좀 불편해요. 전 제일 좋은 건 바로 이런 거는 이렇게 다 걸어 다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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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다니잖아요. 근데 막 이렇게 포즈를 바꾸고 또 포즈를 바꾸고 하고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전 제일 쉬운 게 바로 이거랑 이렇게 그런 이거랑 밍모 캐릭터, 보안관, 그리고 무안관, 그리고 피자 배달부 그렇게 있어요. 피자 배달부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뛰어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뛰어다니는 것 같고 걸어다니는 것도 하잖아요. 좀 그런 게 제일 잘 돼가지고 저는 이러는 게 참 편합니다. 저는 무한의 계단 고수, 밤까지 가는 사람이라서 고수입니다. 어쨌건 밍모는 초고수, 완전 지우개 고수. 근데 밍모는 컴퓨터로 해가지고 그건 좀 비겼잖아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해야지 비겼지 않았어요. 저도 저희 집에 컴퓨터가 한, 아! 뭐야? 두 개 있거든요. 하나는 낡은 컴퓨터, 하나는 또 그 뭐냐? 하나는 또 아빠가 잘도 쓰고 있는 그런 컴퓨터. 400계단. 오, 테니스 선수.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 기믹 해볼게요. 치어리더. 치어리더 저도 잘 되거든요. 치어리더도 솔직히 좀, 와, 솔직히 진짜 진짜 잘 돼요. 막 여기 있는 걸어다니는 집중력이 진짜 잘 되거든요. 여러분들 치어리더 막 한 번만 무한하게 하시면 바로 치어리더 얻게 될 거예요. 막 하기도 쉽고.
뭐 하기도 쉽고, 구하기도 쉽고, 하기도 쉬워요. 엄청 좋으니까 해보시라고. <laughs> 테니스 선수 한거 아닌가? 테니스 선수. 테니스 선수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죠. 아, 이것도 조금 불편하네요. 아, 불쾌하는데. 아, 불편하네요. 안 돼. 자, 치어리더 할게요. 완전 더 집중하고 있어요. 제가 저번에 또 로블록스를 가져가서 쉬운 점프맵인가 쉬운 재밌는 게임을 가져와서 게임 즐겁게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모두 알다시피 핸드폰이라서 다 그렇습니다. 그럼 광고 봐할게요. 이 무섭게 생긴 뭐야? 이 사람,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의 사람들이 이 늑대같이 생기고 외계인같이 생긴 애들을 공격하고 있나봐요. 무슨 얘네들은 히어로 같은 건가? 맨날 패게? <laughs> 맨날 패는 건가? 잠깐만, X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다. 여기네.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점점 점점 이게 빨간색 보이시죠? 숫자, 이게. 오케이, 금메달. 이거 하고, 그리고 보안관. 보안관도 솔직히 쉽죠? 막 걸어다니고 한 발짝씩 잘 움직여서 좋아요. 다시 거의 눈 맞을게. 피시돔. 뭐야? 내가 한번 볼게. 이렇게 그리는 건가? 아니야. 자, 이거 생겼다. 이거 타야지.
어? 진짜 긴장돼. 진짜, 진짜 온몸을 다해서 진짜 집중해볼게요. 저한테 말 하지 말아주세요. 말 걸지 말아주세요. 안 돼! 후, 오케이. 오케이, 금메달도 받았습니다. 여기에 뭐가 있으려나? 이건 안 되고. 내가 하고 싶다. 투명 계단 뭐, 유리 계단. 이건 저도 쉬운 그런 거죠. 제가 밍모 영상에서 봤는데 여기에 화살표 버튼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방문 버튼 말고 화살표 버튼도 있는데 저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요. 화살표 버튼이라니. 이거 저도 이거 주의해야겠어. 이런 상황이 들어갔죠. 이거 누르고 됐다. Let's go! <laughs> 이거 할까? 파주하는 걸까? 뭐하지? 킹보드 안 되는데? 잠깐만, 이제 잘못 눌렀어. 일단 해보지 뭐. 일부러 진 거거임. 자, 이거 뭐지? 어? 뭐야, 너무 쉽잖아. 비밀 여자친구 만들기. 오, 귀엽네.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아! 엄마, 잠시만! 아, 엄마가 불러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하! 유하.